다윗은 흩어진 반란 세력의 잔재들까지 포섭하기 위해서, 그리고 자신의 왕권을 위협할 정도로 커버린 요압을 견제하기 위해서 압살롬의 군대 장관이었던 아마사를 요압의 자리에 앉히고자 했습니다. 비록 아마사를 등용하는 일은 요압의 권모술수에 의해서 실패로 돌아갔지만 유다지파를 중심으로 민심은 확실하게 다윗에게로 돌아오고 있었습니다. 오늘 우리에게 주신 하나님의 말씀은 사무엘하 십구 장 사십 절부터 이십 장 십삼 절까지입니다. 왕이 길갈로 건너오고 김함도 함께 건너오니 온 유다 백성과 이스라엘 백성의 절반이나 왕과 함께 건너니라. 온 이스라엘 사람이 왕께 나와 왕께 아뢰되 우리 형제 유다 사람들이 어찌 왕을 도둑하여 왕과 왕의 집안과 왕을 따르는 모든 사람을 인도하여 요단을 건너가게 하였나이까 하매 모든 유다 사람이 이스라엘 사람에게 대답하되 왕은 우리의 종친인 까닭이라. 너희가 어찌 이 일에 대하여 분내느냐? 우리가 왕의 것을 조금이라도 얻어먹었느냐? 왕께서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것이 있느냐? 이스라엘 사람들이 유다 사람에게 대답하여 이르되 우리는 왕에 대하여 열 몫을 가졌으니 다윗에게 대하여 너희보다 더욱 관계가 있거늘 너희가 어찌 우리를 멸시하여 우리 왕을 모셔오는 일에 먼저 우리와 의논하지 아니하였느냐? 하나 유다 사람의 말이 이스라엘 사람의 말보다 더 강경하였더라. 마침 거기에 불량배 하나가 있으니 그 이름은 세바인데 베냐민 사람 비그리의 아들이었더라. 그가 나팔을 불며 이르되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으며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을 유산이 우리에게 없도다. 이스라엘아, 각각 장막으로 돌아가라 하매 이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이 다윗 따르기를 그치고 올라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따르나 유다 사람들은 그들의 왕과 합하여 요단에서 예루살렘까지 따르니라. 다윗이 예루살렘 본궁에 이르러 전에 머물러 왕궁을 지키게 한 후궁 열 명을 잡아 별실에 가두고 먹을 것만 주고 그들에게 관계하지 아니하니 그들이 죽는 날까지 갇혀서 생과부로 지내니라. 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너는 나를 위하여 삼 일 내로 유다 사람을 큰 소리로 불러 모으고 너도 여기 있으라 하니라. 아마사가 유다 사람을 모으러 가더니 왕이 정한 길에 지체가 된지라. 다윗이 이에 아비새에게 이르되 이제 비그리의 아들 세바가 압살롬보다 우리를 더 헤아리니 너는 네 주의 부하들을 데리고 그 뒤를 쫓아가라. 그가 견고한 성읍에 들어가 우리들을 피할까 염려하노라 하매 요압을 따르는 자들과 글렛 사람들과 블렛 사람들과 모든 용사들이 다 아비새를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으려고 예루살렘에서 나와 기브온 큰 바위 곁에 이르매 아마사가 맞으러 오니 그때에 요압이 군복을 입고 띠를 띠고 칼집에 꽂은 칼을 허리에 맸는데 그가 나아갈 때 칼이 빠져 떨어졌더라. 요압이 아마사에게 이르되 네 형은 평안하냐 하며 오른손으로 아마사의 수염을 잡고 그와 입을 맞추려는 체하매 아마사가 요압의 손에 있는 칼은 주의하지 아니한지라. 요압이 칼로 그의 배를 찌르매 그의 창자가 땅에 쏟아지니 그를 다시 치지 아니하여도 죽으니라. 요압과 그의 동생 아비새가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을새 요압의 청년 중 하나가 아마사 곁에 서서 이르되 요압을 좋아하는 자가 누구이며 요압을 따라 다윗을 위하는 자는 누구냐 하니 아마사가 길 가운데 피 속에 놓여 있는지라. 그 청년이 모든 백성이 서 있는 것을 보고 아마사를 큰 길에서부터 밭으로 옮겼으나 거기에 이르는 자도 다 멈추어 서는 것을 보고 옷을 그 위에 덮으니라. 아마사를 큰 길에서 옮겨가매 그들이 다 요압을 따라 비그리의 아들 세바를 뒤쫓아가니라. 아멘. 다윗의 황국 문제로 인해서 유다 지파와 나머지 지파들의 갈등의 골이 깊어져 있을 때 세바라는 불량배가 나타나서 나팔을 불면서 우리는 다윗과 나눌 분깃이 없고 이새의 아들에게서 받은 유산이 없도다 라고 외쳤습니다. 그러자 온 이스라엘 사람들은 이 구호 앞에서 다윗을 따르는 것을 그치고 세바를 쫓게 되었습니다. 이것은 이기적인 인간의 본성에 아주 강력한 호소력을 가진 구호입니다. 이 때문에 오십 년 후 여로보암은 이 구호를 사용해서 다윗의 왕국을 두 토막으로 쪼개어 북이스라엘을 세웠습니다. 그렇지만 이 구호야말로 가장 비신앙적인 말입니다. 우리가 받은 분깃과 유산은 바로 하나님 자체입니다. 참된 그리스도인은 마치 므비보셋이 다윗을 자기의 전부로 생각한 것처럼 하나님만을 자신의 전부로 생각해야 합니다. 이런 자들에게 하나님은 열방이라도 소유와 분깃으로 나누어 주십니다. 궁에 이른 다윗은 제일 먼저 압살롬에 의해 더럽혀진 열 명의 후궁들을 별실에 가두었습니다. 이것은 불가피한 조치였지만 그들 역시 다윗의 범죄와 어리석은 결정으로 말미암은 안타까운 희생자들이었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인간이라면 때로는 누구나 살아있는 동안 다른 이들에게 피해를 끼칠 수밖에 없는 존재라는 사실을 깨닫고 겸손한 마음을 가지게 됩니다. 이어서 다윗은 아마사를 새로운 군대 장관으로 임명하고 그에게 삼 일 안에 군사를 모아서 세바의 반란을 진압할 채비를 갖추라고 명령했습니다. 하지만 이것은 요압에 대한 미움 때문에 능력에 대한 검증도 되지 않은 상태에서 단행된 것이기 때문에 무능한 아마사는 기한 내에 이 일들을 모두 이루지 못했습니다. 할 수 없이 왕은 요압의 동생 아비새에게 요압의 부하들을 데리고 가서 세바를 정복하라고 다시 지시하게 되었고, 뒤늦게 합류한 아마사는 요압에 의해서 암살을 당하게 되었습니다. 하지만 왕이 임명한 군대 장관을 살해하는 이 같은 일에도 불구하고 요압 세력은 조금도 약화되지 않았고 도리어 이스라엘 전체의 군대 사령관으로 재등극하게 됩니다. 그렇지만 성경은 검으로 흥한 자는 검으로 망한다고 경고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경고대로 요압은 결국 칼에 의해서 죽임을 당하게 됩니다. 다윗 왕의 황궁이라는 경사를 두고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 사람들 간에 큰 논쟁이 일어나게 됩니다. 다시금 힘을 되찾은 다윗을 두고 충성 경쟁을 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결국에 그들은 동일한 목적을 가지고 있었지만 그 목적을 이루는데 자신들의 이름을 드러내고자 하고 있습니다. 이러한 이들의 모습은 전체 공동체에 대한 입장은 아랑곳하지 않고 자신들의 주도권에만 관심을 두고 행하는 잘못된 행동입니다. 종종 교회 공동체 속에서도 이러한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나름대로의 논리를 앞세우는 것처럼 보이지만 결국은 자신이 인정받을 수 있는 방법을 택하려고 하는 이기적인 생각들을 가지고 하나님의 일을 행할 때가 많습니다. 외부의 적보다 더 무서운 것은 내부로 인한 것이라는 사실을 깨닫고 항상 옛사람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서 이러한 잘못된 습성들을 이겨내기를 소망합니다. 다윗의 황궁 때에 있었던 유다 지파와 이스라엘의 틈새는 결국 세바의 반란으로 이어지게 됩니다. 세바는 바울을 인정하면서 다른 지파에서 왕이 된 다윗을 인정하지 못함으로 인한 것입니다. 그가 가진 편협된 사고는 하나님께서 세운 왕을 인정하지 못하는 잘못으로 이어집니다. 그는 유다 지파와의 틈이 벌어지는 것을 보고 이러한 일을 단행하게 됩니다. 결국 한 사람의 잘못된 생각은 나중 유다와 이스라엘로 나누어지는 계기로 발전하게 됩니다. 이렇게 영적인 공동체에서 영향력이 있는 한 사람이 가지고 있는 생각은 큽니다. 세바와 같이 편협된 생각에 사로잡힌 행동들은 공동체를 어렵게 할 수도 있습니다. 늘 나의 생각이 하나님의 뜻과 합한가를 생각하고 겸손의 옷을 입고 은혜에 사로잡혀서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결단기도 함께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옛사람의 습관을 벗어버리고 새 사람을 입어서 이러한 잘못된 습성들을 이겨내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